예, 안녕하세요. 전태현입니다. 네, 이번 주 또 저희 팀의 성장기 업로드 날짜가 와서 안 그래도 바쁜 와중에 뭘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며칠 전에 핸드폰 갤러리를 많이 뒤져봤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사진들이 많이 발견이 됐었는데 이건 좀 괜찮다. 우리가 너무 정재만 팀장에게 스포트라이트 갔다. 우리 회사에 있는 또 다른 관종 전준표 팀장에게 관종기를 발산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줘보자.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회사에 있는 그냥 잡템으로 전준표 팀장 화보 찍기. 자, 첫 번째 잡템. 여기가 되게 아무것도 없는 연습실 겸 창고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천을 활용해가지고 좀 배경을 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잡템은 이 셀로판지. 이거를 이제 구겨서 카메라의 필터처럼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세 번째 잡템은 바로 이 플라스틱 컵. 이것도 이제 필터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바쁘십니까? 저랑 어디 좀 가시죠.
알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네, 맨몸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팀장님 화보를 찍어드리기로. 우선은 서주세요. 주제는
네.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느낌을 있고 이 촬영의 핵심이 회사에 있는 잡템으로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거 조명만 한번 얼굴에 들어줘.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무표정, 무표정. 이번엔 무표정이 어울려.
오오오오오오.
괜찮지?
오, 있다, 있다, 있다.
괜찮지?
있다, 있다, 있다.
얼굴 아예 가까이 대면 돼. 이것도 이게 느낌이 다르거든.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이렇게 하나, 둘, 셋. 정면으로, 얼굴 정면으로. 자, 이것으로 이제 한 시작한 지 30분 만에 전준표 팀장 화보 찍기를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태현 PD였습니다. 빠이!